안녕하세요. 겜조티비 슬루스의 신작 게임 소개 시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중국 드라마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무협 MMORPG입니다. 바로 SJ ENM의 무적소년지입니다. 십육 일 기준으로 원스토어에 선출시됐고 구글은 아직 사전 예약 중에 있습니다. 원작 드라마명은 대송소년지로 최근까지 반영된 드라마입니다. 소년 탐정들의 이야기로 로맨스와 활극을 다루고 있다고 하죠. 유역비, 황호명 등 중국 최고의 배우들이 출연했다고 합니다. 솔직히 얘기해 드라마를 보지 않았으므로 원작 스토리를 얼마나 녹여냈는지 모르겠으나 다짜고짜 싸움만 하는 걸 보면 이 역시도 큰 기대를 하진 못하겠습니다. 초반부 진행은 자동 클릭 클릭 방식이라 마치 중국 웹게임식 양산형 MMORPG와 다를 바 없이 진행됩니다. 진행 형태는 모바일 자동 시스템을 도입한 천의 명월도와 비슷한 느낌입니다. 이야기 서사나 무공 연출 등이 딱 그렇게 느껴집니다. 다만 천의 명월도 수준의 던전이나 파티 플레이를 기대할 순 없죠. 대작 MMORPG의 하이엔드급 그래픽에 미칠 순 없겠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양산형 MMORPG 수준에서는 그래픽이나 연출이 괜찮습니다. 직업이 엄청 많습니다. 무기만 치면 검, 활, 부채, 도, 권법, 봉, 악기가 있고 같은 검에도 청풍검이냐 태극검, 탈명십삼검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플레이하면서 다른 무공도 다 습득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. 다양한 무기와 무공을 수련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. 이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사실 이런 류 게임은 게임성보다는 마케팅에 더 큰 영향을 받기 마련이죠. 원작 아이피가 있으나 아무래도 다짜고짜 몹만 잡으러 다니는 게임 진행을 봐서는 원작과는 많이 다른 평범한 양산형 MMORPG의 틀을 벗어나지 못한 SJ ENM의 무적소년지였습니다.
를 받고 있습니다.
저 또한 교관의 부탁을 받아서 그를 조사해야 합니다. 역시 그와 친구하면 재미가 있다니까.
그곳에 밀정이 얼마나 있던 난 그들을 잡아야 해.
군자는 옥과 같을지니 난 거짓을 말한 적이 없습니다.
우리 고려 여인들은 춤과 노래를 아주 잘한다고.
역시 그녀의 춤은 정말 아름다워요. 역시 그녀의 춤은. 친구를 사귈 때 절대 돈을 보고 사귀지는 않습니다. 물론
우리 고려 여인들은 춤과 노래를 아주 잘한다고.
전공을 통... 난 하류 밀정들에게 대항할 거야.
역시 그녀 그녀가 매일 날 따라다니는 통에 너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? 제가 상처를 치료해줄 테니 먼저 가세요.
그럼 잘 부탁드려요.
매일 순찰해도 밀정은 점점 늘어나는구나. 비각에는 수많은 무공이 있으니 기회가 된다면 알려주도록 하지.
비켜라! 더 이상 다가온다면 공격하겠다! 오늘은 도망칠 수 없어! 이곳의 경비도 그저 그렇군. 형님에게 갚을 은혜가 있습니다. 꼭 형님을 구해야 합니다. 비켜라! 더 이상 다가온다면 공격하겠다!
군자는 옥과 같을지니.
친구를 사귈 때 절대 돈을 보고 사귀지는 않습니다. 물론 전 돈이 없.
역시 그와 친구하면 재미가 있다니까.
난 하류 밀정들에게 대항할 거야. 그 녀석들 또 어디서 말썽 부리고 있는 거 아니야? 전공을 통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군요.
호송으로 돈벌이가 꽤나 짭짤하다고.